소리가 좀 무섭긴 하네. 응? 인간. 새로운 친구와 사귀는 법을 모르는 건가?
삼성 일발 장전.
돌아서서 나와 악수해. 너니? <laughs> 채팅창 봐. 와, 센즈! 빨리 저기 알맞게 생긴 등불 뒤로 숨어. 전혀 알맞지 않아. 아, 뭐야. 여, 동생. 여는 무슨 형. 팔 인이나 되었는데 형은 아직도. 형, 퍼즐을 안, 안 손봤잖아. 초소 밖으로 놀러 다니고나 있고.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? 등불을 보고 있어. 정말 멋지다고. 너도 볼래? 센즈 형, 형은 전혀 도움이 안 돼. 이 게으른 뼈다귀야. 야, 진정해. 나도 오늘은 못 빠지게 일했다고. 뼈는 없잖아. 해골은 없잖아, 그게. 거기에 뼈가 있어요? 없잖아. 뼈 빠지게. 아, 뭐야! 뭔 소리 한 거야, 안 돼! 거 미안하게 됐수다. 너를 막기 위해서 우리 형제가 몇 가지 퍼즐을 준비했지. 보시다시피 이건 투명한 전기 미로다. 이 미로의 벽을 건드릴 때마다 이 공이 널 짜릿하게 만들어줄 거야. 이제 시작해봐도 좋아. 내 생각엔 인간이 공을 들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. 아, 그렇군. 이 공을 받아줘. 그래, 이제 해보라고. 믿을 수가 없군, 이 미꾸라지 같은 녀석. 이걸 쉽게 풀어버렸어. 너무 쉽게 풀었어. 하지만 다음 퍼즐은 쉽지 않을 거다. <laughs> 이봐, 고마워. 내 동생이 <laughs> 즐거워하는 것 같네. <laughs> 너무 슬퍼. 모든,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까랑 똑같네요. 아! 여기서 이, 이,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요? 아, 여기까지는 됐는데, 어, 어떻게 나가죠? <laughs> 아, 들어가면 안 되나요? 이렇게, 아! 아!
이게 바로 태수 어금니 몰살루 시리즈다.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나오기에는 저 X 어떻게 하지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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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이제 알겠어요. 아니, 아니, 아니야.
오늘 파업합니다. 찾지 마세요.
이렇게 한 건가? 와우, 너 풀었잖아. 조그만 멍멍이가 사나? 뭐지?
아,
누가 더 똑똑한가? 곰돌이 vs 수세동.
뭐야. 살펴보기. 그레이터 도그. 싸움은 그냥 놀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신이 나 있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씨, 아씨, 아씨! 그레이터 도그는 다정한 보살핌을 원한다. 어, 쓰, 쓰다듬기인가? 쓰다듬기? 개를 쓰다듬을수록 개가 몸으로 당신을 짓누른다. 쓰다듬기 수용량이 사십 퍼센트다. 필사적으로 쓰다듬었다. 쓰다듬기 수용량이 백 퍼센트에 달했다. 개는 뒤집어져서 다리를 허공에 휘젓고 있다. 오케이, 좋아요. 그레이터 도그는 만족스러워한다. 아, 뭐야. <laughs> 씨, 뭐야. 넘어가겠다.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닐 텐데. 어? 뭐야. 이 감정들 분명히 지금 네가 느끼고 있는 감정들이겠지. 그런 감정이라니 어떤 건지 상상도 못하겠군. 친구들이 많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궁금했던 적도 없으니 어... 널 꼭 잡아야만 한다고. 그리고 마침내 내 꿈을 완전히 이루게 되는 거야. 왕실근위대 새로운 멤버로서. 파피루스가 길을 막아섰다. 파피루스. 어, 한번 살펴볼까요? 파피루스. 예헤헤 라고 말하는 걸 좋아한다. 예헤헤. 파피루스를 유혹해야 돼? 뭐, 뭐? 추, 추파를 던지다니? 드디어 네 궁극의 감정을 드러내는구나. 난 스파게티를 잘 만들어. 난 잘하는 게 없어. 아, 안 돼! 내 눈높이에 딱 맞잖아. 그러면 너랑 데이트해야 하는 건가? 나, 나중에 데이트하자. 널 붙잡고 나서 말이야. 뭐야, 뭔 데이트인데? 데이트 시작! 도착했다! 데이트할 장소에 말이야. 잠시만 기다려봐. 오늘 일찍부터 너는 옷을 입고 있었어. 아니야, 그럴 리가. 처음부터 나와 데이트를 하고 싶었다고? 이럴 수가. 다 계획하고 있었어. 나보다 데이트를 훨씬 더 잘하잖아. 안 돼. 너의 데이트 파워가. 데이트 파워는 뭐야? 데이트의 진전은 더 이상 없을 거야. 네가 내 비밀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말이야. 하지만 절대 못 찾을걸? 이 셔츠는 원래 쩌는 건 아니었지만 내가 발전시켰지. 알겠다, 알겠어. 떠다니는 하트로 내 이두박근을 어루만지는 게 좋구나. 내 모자? 에헤헤. 그래, 내 비밀은 찾았군. 이건 뭐야, 이거. 바로 널 위한 선물이지. 연, 연다. 아, 뭐야, 씨. 더 이상 도망갈 곳은 없다고. 먹는다. 한 입 조금 먹었다. 아주 열정이 가득한 반응이야. 분명 내 요리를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. 그리고 무엇보다 나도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. 어! 왜 저래?
인간, 모든 게 명, 명확해졌어. 넌 나와 사랑에 빠진 거야. 네가 하는 모든 건 네가 하는 모든 말 모두 나를 위한 거였어. 인간, 나도 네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. 이제 내 기분을 말해줄 거야. 이제 너에게 말해줄 거야. 나 파피루스는, 그러니깐 제발 너에게 키스를 안 해준다고 해서 <laughs> 울지는 말아줘. 왜냐면 난 입술도 없거든. 예헤헤헤.
새봄추!
뭐야? 고백도 안 했는데. 파피루스가 좀 제 스타일이긴 하지만 아쉽네요. 문이 잠겨있다. 스켈레톤 타입이라서 내 취향임.